Yo, 시추 털 준비됐어? Yeah. Come on, Siba. You ready? Okay. 시추 폼에 푸드 래쉬 비글 씨바 맘껏 털어. 먼지 뿜뿜 개털 지옥. Yeah. 우리 집은 I don't care. 퓨리케어 펫 모드 360 clean mode 필터까지 간편 교체. 이게 바로 청청 swag. 패키 말티 불도 비숑 믹스 시바 맘껏 털어. 개똥 냄새 악취 smell 스트레스 날려버려. 재생 필터 강력 탈취 냄새 걱정 say goodbye. 댕댕이도 냥냥이도 everybody 퓨리케어.
광촉매 재생 필터로 냄새 걱정까지 초강력 탈취. 펫 모드로 털 걱정 없는 하단 집중 청정. 자주 교체할 수 있는 부착형 극세 필터. LG 퓨리케어 360도 공기청정기 펫.
털어.